그래서 이렇게 쓰신 거군요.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는 거요 연결은 뭐든 가능하니까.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고 불행에도 끝이 있죠. 누구나 선택을 해요. 사람한테 위에서 발버둥을 치는 걸굴 누가 그러지 않아 누가 하나? 근데 왜키이가 아닌 커트라는 이름을 써야 되는지 요 희천한 과거로 도망치고 싶었어 키스하는 이름을 컴컴한 그림자 속에 숨겨두고 살았지 거기 숨어 살면서도 내 친구가 살던 영화라는 세계는 지켜주고 싶었어. 이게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시 시작해요. 뭐야? 지금 이거 원하시는 그런 말 아니잖아요. 내가 원하는 그런 말. 우리 다시. 시작해. 제가 생각했을 땐 거기 있을 때 지금 갈때 땐... 어디지? 아. 어. 키스 어디가? 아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 응. 가까가까이가가까가까가 어. 무서워? 가 가면 가면 거야안면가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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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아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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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면 가 가면 서 봤어 자 아이 사람처럼 하나, 둘, 셋, 뭐. 끝났어? <웃음> 끝났어. 왔지? <laughs> <아니, 웃음> 아 근데 어. 잘 넘어간 뒤에 왜 그러는 거야? 멋이 없었어? 아니야, 엄청 멋있어서 나 그래. 나도 너잘 따라해봐야지. 어. 하나 자, 무대를 마련해줄게 <laughs> 둘셋자 <하나>. <laughs> <laughs> 진짜 역시 내친구 너랑 똑같이 <laughs> 너 진짜 없있다너가 <laughs> 너가 최고지 너가 난 네가 스킨들로만 따라하는 거 <laughs> 진짜 난잘다 자, 숨어 기소 어디 서나 진짜 너나보 <정답은. 웃음> <laughs> 아무도 못 찾겠지. 아무, 아무도 못 찾을 우리 일에 네. 있어요. <laughs> 우리니까 당연한 거야. <웃음> 가자. <웃음> 근데 여기 이렇게 막 돌아도 돼 당연히 안 되지. 아 근데 여기 여기 사람들이 많이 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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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 마법 같은 세계? 두만은 사. 어, 뭐가? 연극이라는 거 아이디어 해줘서 진짜 멋지지 않냐? 엄청 반짝거려 우리도 될수 있어 배우 우리